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들과 함께 이번 주간을 어떻게 인도받아야 될 것인지, 그리고 이번 주간 중요한 훈련 스케줄 속에서 우리가 어떤 응답받아야 될 것인지 먼저 모여서 기도하고 준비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충만케 하옵소서. 하나님의 영이 각 사람 속에 충만케 하옵소서. 우리가 우리의 기준과 우리의 주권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인 되시며 하나님께서 주권자 되심을 인정함으로 모든 삶에 성령의 정확한 인도를 받아 세계복음화의 그날까지 가게 하옵소서. 오늘 이 밤 함께 기도하는 사랑하는 렘넌트들과 또 전도자들에게 로마를 보고 로마에서도 증거하고 가이사 앞에 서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원래 우리가 전도요원 훈련 시간에는 다락방 전도훈련 교재를 가지고 집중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그래서 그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어, 시작하기 직전에 좀 기도 방향을 바꿨어요. 그래서 어차피 다음 주 전도요원 훈련 때 한 번 더 이십사 년 세계 청소년 수련 메시지 정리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지난주에 원단 정리를 했고 다음 주에 새청수 정리를 할 거니까 어차피 흐름이 한 번 하고 또 끊길 거면 차라리 메시지 정리를 다 하고 나서 어, 원단 끝나고 나서 아, 저희 세계, 세계 청소년 수련회 끝나는 그 이후에 집중적으로 그때부터 교재 다시 한번 들어가고 전도 훈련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작년 청소년 수련회 메시지 흐름이 어땠는지를 묵상하고 가자, 이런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이미 여러분이 지난주 기도 수업을 통해서 많이 확인하고 기도하셨을 겁니다. 제일 간단하게 정리를 해봅시다. 이천이십삼 년 세계 청소년 수련회 메시지 청소년 이십오 시였습니다. 이게 전체 주제였어요. 성경 구절은 시편 칠십팔 편 칠십 절에서 칠십이 절이었습니다. 다윗의 이야기가 지난 청소년 수련회 전체 메시지였죠. 일 강 메시지는 참된 복음 각인해라. 그래서 이 참된 복음 각인의 핵심은 뭐였냐면 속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절대 속지 마라. 그래서 뭐 해야 되느냐? 영적 상태를 준비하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다윗의 어린 시절 속에서 이 부분을 우리가 붙잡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서론에서부터 집중적으로 얘기하셨던 내용이 속지 말라는 거였습니다. 왜냐? 속을 만한 일들이 계속 일어나기 때문에 절대 속지 말아야 될 것. 세상은 지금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속에 있습니다.
그게 세상의 본질이거든요. 나, 육신, 성공 중심 속에 있고요. 그러니까 세 가지 나라 배경을 알면 세상 나라, 지금 전부 다 육신밖에 모르고 살아가잖아요. 그리고 그 배경을 잡고 있는 게 사탄의 나라죠. 이거 이기는 하나님 나라 비밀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답을 가지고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이라는 세 가지 언약을 붙잡는 사람, 가는 곳마다 삼구삼 누리고 현장에서 모든 것을 기도로 승리하고 세계를 살릴 수 있으니까 이 답을 가지고 눈에 보이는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의 세상에 속지 마라. 너무 많이 속임수를 쓸 거니까. 그래서 오늘 렘넌트들은 속지 말고 영적 상태를 준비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어린 시절에 무엇을 했습니까? 다윗이 어린 시절에 언약을 붙잡는 과정 어떻게 나왔습니까? 영원한 각인을 붙잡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 속에서 목동 시절에 벌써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누리면서 달란트를 찾아내는 거예요. 목동 시절의 말씀과 기도와 찬양 누리고 목동 시절의 기능을 준비했는데 미래에 살릴 수 있는 달란트가 나도 모르게 준비되고 있었어요. 이 부분이 사무엘을 만나면서 메시지를 받고 기름 부음 받는 이 시간에 영원한 뿌리로 세팅됩니다. 그래서 전문성이 준비되는 거죠. 기름 부음을 받고 성령 충만 받고 나니까 이런 사무엘, 어, 이런 다윗에게 가는 곳마다 이제 영적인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사울 임금에게 들렸던 귀신을 쫓아내는 거죠. 렘넌트 가는 곳에 흑암이 무너지는 진정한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게 전문성이죠. 그러면 이걸 가지고 영원한 체질의 응답이 오는데 현장에서 이 다윗을 통해서 골리앗 쓰러뜨리는 역사가 벌어지는 거죠. 분명히 이유가 있었거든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 증거 있었거든요. 그래서 형들 앞에서, 사울왕 앞에서, 골리앗 앞에서 이 사실을 증거한 거예요. 그래서 렘넌트는 이것을 두고 표현하는 미션을 가져봐라. 글로, 찬양으로, 말로 표현할 때 각인되니까 그래서 작품으로 만드는 응답을 받아봐야 되겠습니다. 이 표현하는 것이 나의 작은 작품이 되도록, 작품이 엄청난 작품 만들어지겠지만 일단 지금 할 수 있는 아주 작은 것에서 시작하는 거죠. 이거 하면서 삼구삼을 받아들이고 그리고 전달하는 기도를 지속하는 겁니다. 이게 우리의 영적 상태를 준비하는 답입니다. 이 강에서는 복음 각인한 사람 이제 복음 엘리트로 자란다. 그러면 이 복음 엘리트의 조건은 뭐겠습니까? 누려라. 이것을 통해서 뭐가 만들어집니까? 영적 그릇이 준비되는 것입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이 응답을 이번 세계 청소년 수련회 속에서도 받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고등부 예배 때도 그 얘기했지만 마귀를 속여라.
속지 않는 정도에서 끝나지 않고 이제 마귀를 속이는 겁니다. 이게 지금도 계속되고 있거든요. 사탄의 속임수는 지금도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전략은 삼 단체 운동으로 계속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뭐 이 속에서 다윗은 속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 모든 여정 속에서 모든 괴로움과 여러 가지 갈등의 상황 속에서 오히려 사탄을 꺾은 것입니다. 이게 다윗이 누린 시간 시간마다의 비밀이었어요. 그래서 다윗의 청년 시절 속에서 그리고 임금 시절 속에서 어떤 응답이 임했느냐, 오늘 우리는 이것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청년 시절, 임금 시절, 노년 시절 다윗이 응답받은 비밀을 발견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청년 시절에 다윗이 무엇을 집중해서 누렸느냐, 평생에 무엇을 집중해서 누렸느냐, 모든 것을 양보할 수 있는 진짜 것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다른 모든 것 다 양보해도 된다. 왜? 나에게 있는 제일 행복한 것이 이거였거든요. 다윗은 이거 가지고 있었거든요. 이십오를 누리는 플랫폼이었습니다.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는 것, 여호와를 누리는 것, 복음 누리는 것, 이것이 다윗이 가진 진정한 행복이었거든요. 모든 것을 양보해서라도 나는 이 힘만 있으면 된다. 여호와가 나의 목자 되시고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는 이 힘만 있으면 나는 아무것도 필요하지 않다. 아침에 밤에 이 플랫폼 만들고 누리는 영적인 힘을 얻는 영적인 행복을 내 것으로 받아들이는 시스템 가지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고난 속에서 감사를 오히려 누린 겁니다. 이러니까 죽음의 위기에 왔을 때도 사울을 용서하고 살려주고 그 모든 과정 속에서 칠 대 여정 누린 거예요. 어떤 경우에도 오직 유일성 재창조가 나오니까 나의 절대 불가능 대신에 하나님의 절대 가능이 나오는 겁니다. 이걸 가지고 이십오의 파수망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나를 지키는 응답이 오는 거죠. 사탄이 아무리 나를 공격하고 재앙으로 몰아넣고 갈등으로 몰아넣고 스스로 낙심하고 불신앙한 대로 몰아넣어도 나는 거기에 안 속는 거예요. 거기에 무너지지 않고 오히려 감사로 다 바꿔버리니까 이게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응답으로 나를 지키는 거예요. 어떤 유익도 나는 상관없다. 나는 그거 중요하지 않아. 유익 포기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이 복음 운동할 수 있는 이십오 안테나 세팅하는 쪽으로 간 겁니다. 그래서 망대를 준비하고 성전을 준비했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을 준비한 겁니다. 오늘 우리는 이거 준비하는 응답, 이십오의 플랫폼과 파수망대 안테나 세우는 응답 받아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어떤 작품을 남겨야 되겠냐? 우리가 작은 시작 속에서 복음 누리는 작은 작품을 만들기 시작했다. 우리가 이제 평생 작품을 만드는 거거든요.
이것을 남기는 것인데, 우리가 남길 평생 작품 뭡니까? 우상신전과 그 우상신전 때문에 오는 재앙을 막는 작품을 만드는 것입니다. 시대 살리고 내 피름 능가할 수 있는 작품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된 성전 운동, 참된 셋들의 운동, 이거 가지고 미래 재앙을 막아라. 삼 강입니다. 다윗 이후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다윗 이후에 일어난 일들입니다. 무엇을 보았느냐? 도전하는 겁니다. 그래서 무엇을 준비해야 되겠습니까? 영적 성취를 준비하는 것입니다. 일 강에서는 속지 마라, 이 강에서는 누려라, 삼 강에서는 도전해라. 무엇을 준비해요? 영적 상태를 준비하고 영적 그릇을 준비하고 이제 영적 성취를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포인트는 어디 있냐면 반대편을 보는 것입니다. 반대쪽. 우리는 문제 있으면 그 문제만 본다니까요. 근데 성경 속에 성공했던 시대를 살렸던 렘넌트들은 전부 반대 것을 봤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노예되고 포로되고 속국됐다? 그러면 이걸 가지고 누구가 잘못했고 누구를 원망해야 되고 누구를 탓해야 되고, 보통 사람들은 그렇게 가는데 렘넌트 일곱 명은 뭘 봤습니까? 강대국을 보고 강대국의 영적 문제를 본 겁니다. 이 강대국을 살려야 되는데 살릴 수 없는 이스라엘의 무능을 본 겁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한을 가지고 말씀을 붙잡고 결단하고 언약의 한을 붙잡고 기도 속으로 들어간 겁니다. 도전하는 응답을 받은 겁니다. 이 저주를 막을 도전을 하는 겁니다. 이러니까 하나님은 이 사람들을 시대 살릴 파수꾼 응답으로 인도를 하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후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만들었습니까? 도단성 운동이 일어나게 만들었습니다. 엘리사 같은 인물들이 일어나가지고 흑암부터 꺾는 영적 승리를 한 것입니다. 싸우지 않고 승리하는 응답이 도단성에 있는 엘리사와 전도자들을 위해서 동원된 거죠. 바벨론에서 다니엘과 세 친구 같은 인물들이 일어나서 파수꾼 운동을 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육신적인 것이 아니라 영적 정복을 한 것입니다. 아무도 이길 수 없었던 강대국을 영적으로 정복하고 살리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마귀가 지금 우상신전 만들어 놓고 사탄 이십오를 하고 있는데 이거 뒤집어 버리는 역사, 이렇게 일어난 것입니다. 없, 복음운동 없애버리고 복음의 흐름을 다 꺾어버리겠다 하는데 에스더 한 사람이 이걸 뒤집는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로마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뭘 했습니까? 대부분 선민사상에 붙잡혀있고 민족주의 붙잡혀있고 그것 가지고 맞다 틀렸다 싸우는데 초대교회는 영적 세계화를 먼저 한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회당으로 들어가고 병든 현장 치유하고 로마를 보고 로마도, 로마에서 증거하고 가이사 앞에 서는데요. 하나님은 이거 가지고 세계 살리는 역사를 허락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렘넌트들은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시스템의 응답을 받아야 되겠습니다. 오늘 모든 렘넌트는 정시기도 속에서 보좌 이십오의 답을 가지고 편집, 설계, 디자인해라. 무시기도로 현장에서 속지 않고 그 누리고 도전해라. 집중기도 속에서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시로 기도하는 그 시간에 편집하고 설계하고 디자인하면서 말씀으로 계속 답을 찾아내고, 현장 들어가서는 뭘 해야 돼요? 속지 말고 누리고 도전하고, 그러는 가운데 집중기도 속에서 보좌, 하나님 나라, 그 일을 누리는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하나님은 렘넌트에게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시스템 주실 것이다. 이 축복을 가지고 이제 영원의 응답의 시간표 속으로 일, 이, 삼 알유티씨 응답의 영원의 그 속에서 주시는 렘넌트에게 대한 메시지를 향해서 가야 되겠습니다. 한 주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실 큰 은혜를 기대를 마음껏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영적 상태, 영적 그릇, 영적 성취를 준비하는 가운데 이십오의 응답 다 가지고 이제 영원으로 가는 축복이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소중한 렘넌트들을 기억해 주옵소서. 중요한 언약 잡은 렘넌트들에게 복을 주옵소서. 네피림의 모든 전략을 이기고 삼 단체 운동의 흐름을 무너뜨리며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의 재앙과 저주를 막을 수 있을 만큼, 그것을 뛰어넘고 영적 정복할 수 있을 만큼 주의 자녀들이 말씀 충만, 성령 충만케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